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더뉴 K9 3.3 GDI 이그제큐티브고요. 16년 4월에 등록한 85,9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부품까지 5년 12만 킬로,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입니다. 신차가 3,640만 원이고요. 차 일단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85,910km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지금 밝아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유보 하이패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진기 한번 넣어볼게요. 전자기어봉입니다. Around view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파킹을 이거 눌러주면 됩니다. 보시면은 당연히 오토라이트, 블루투스, 이쪽 보시면 열선 핸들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 땀이 많이 나면은 여기 가죽 자주 만지면은 해지는데, 가죽 상태 정말 좋습니다. 좋고, 제가 옵션 설명 못 드린 부분은 자막에 더 넣어 드릴 겁니다. 이게 아날로그식이 되게 고급스럽죠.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되어 있고요. 이거는 DIS, 이걸 다 조정하는 거고, 내비게이션이요. 요거는 뒷좌석 전동 커튼입니다. 잘 올라가고 잘 내려옵니다. 이 버튼은 뒷좌석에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walk-in device까지. 그리고 가죽 상태 정말 깨끗하고 빵빵하고 좋습니다. 해지 부분 안 보이고요. 굉장히 좋고, 조수석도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보면 더 잘 보이니까 제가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보면은 이쪽에도 풀 오토 에어컨 되어 있고, 열선, 그리고 뒷좌석 커튼까지, 이쪽에서 오디오 다 조정하는 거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뒤에서 본 실내 모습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측면을 보면은 네, 크게 뭐 보이는 뭐 흠이나 스크래치 자국은 안 보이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19인치 휠 쓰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50% 정도요. 뒷모습 이렇게 생겼고요. 파워 트렁크는 아니고 스마트 트렁크라고 해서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굉장히 넓고요. 이쪽 측면 봐도 문콕 자국이나 심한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휠 상태가 좋네요, 되게. 앞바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바퀴 쪽도 트레드 상태는 한 70% 되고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 운전석 앞바퀴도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 보이는데 뭐 크게 티나는 정도는 아닙니다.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그리고 휠 상태도 좋고요. 무엇보다 좋은 거는 짧은 주행거리 85,900km의 완전 무사고 차량, 일반 부품까지 5년 12만 km 보증이 남아있는 차입니다. 신차가가 5,630만원이 넘는데 판매가는 2,580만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국 어디든 매입도 하러 가니까요. 차량 견적 내실 거 있으시면은 문의 주십시오. 이렇게 매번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